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수익항해 책임지고 있는 일 등 항해사 최슬기 인사드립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이 오늘로 닷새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의 자금 이탈, 팔 거래일 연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장이 이렇게나 힘들고 맥빠지다 보니까 혹세무민하는 문자들이 너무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오늘만 하더라도 뭐 저한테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입장해라, 뭐 이런 이런 수익 보장해드리겠다, 이런 문자 폭탄이 쏟아지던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좀 시달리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자들은 그냥 정말 근거 없이 그냥 마냥 들어오라 라고만 하잖아요. 하지만 주토피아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숫자로 확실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방송 보시면서 아, 저만큼의 수익이 나오는구나 확실히 체크해 보시고요. 저희랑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는 방법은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건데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방송 화면을 통해서 계속해서 큐알코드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들의 수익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시장이 어땠는지부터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오 거래일 연속해서 동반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그래도 이 시총 상위 대형주들이 호실적이나 업황 개선 기대감에 힘입어서 이 상승 마감하면서 그래도 지수 자체는 약보합 마감하면서 선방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은 시총 상위 대형주들, 특히 이차전지 소재 대형주들이 급락세를 보이면서 지수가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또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 매도세가 연일 계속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우리들의 이분과 함께 하셨다면 오늘 시장도 정말 시원하게 수익 내는 꽃길 걸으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수익 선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로이 전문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이 전문가, 발빠르게 앞으로 폭등할 수 있는 차트들 정말 귀신같이 골라내는 능력을 갖고 있는 전문가인데요. 그런 능력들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수익 내는 데까지 오래 기다리지 않게 바로바로 수익 내주고 계시죠. 어느 정도의 수익을 냈는지 수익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이 전문가님의 수익률 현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우하이텍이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보유기간 이 개월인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에이치티에스 검색해 보시고 차트 딱 띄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요 근래 딱 급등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폭등하기 전에 미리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최대한 다 이 끌어낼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데요. 성우하이텍, 현대로템 각각 백십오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이 밖에도 웰크론한텍이나 상신 이디피 같은 경우에도 십사 거래일, 이십이 거래일 동안 보유하면서 각각 오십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뭐 수익을 내는 데까지 오래 걸리지도 않았고요. 최근 들어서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께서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셨다면 이 수익 온전히 여러분 걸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방송 보시면서요. 그냥 노란톡 오픈 채팅방 빨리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부터 여러분 계좌에도 수익꽃이 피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의 수익은 이런데요. 그럼 앞으로 수익을 위해선 어떤 부분들 챙겨보면 좋을까요? 앞으로 주목해야 되는 테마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칠 일 동안 집중 공략해야 되는 테마, 로이 전문가님께서 두 개의 테마 챙겨오셨는데요. 원자력발전소 해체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챙겨오셨다고 합니다. 원자력발전소 해체, 일단 뭐 원전주는 지금 현재 정부의 외교 세일즈 역량이 최대한 집중되고 있는 곳 중에 하나죠. 앞으로의 정책 기대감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도 원자력발전소 해체 관련주를 챙겨오셨습니다. 자, 프로는 지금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잠시 후 방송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동차 부품주, 현대차 기아가 지금 역대급의 실적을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수혜는 당연히 자동차 부품주로 전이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자동차 부품주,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거나 다 담을 수는 없겠죠. 고르고 골라서 좋은 종목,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역시나 방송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저희는 방송을 통해서 힌트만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정답을 원하신다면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방송을 보시면서 방송 화면 중에 나타나고 있는 큐알코드에 여러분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바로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야 방송 마지막 부분에 소개되는 시크릿 종목에 대한 모든 힌트 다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방송 보시면서 빨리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주토피아의 본격적인 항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의 본격적인 수익항해에 나서 보겠습니다. 주토피아 생방송은 지금 유토, 유튜브를 통해서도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팍스경제TV 검색하신 후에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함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들의 수익항에 책임져 주실 선장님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지금 목 안에서 고슴도치 키우고 있다고 하시는 로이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최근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제가 이제 감기 때문에 어제 하루 좀 많이 아파 보니까 참 이제 건강이 중요하다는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것보다도 지금 시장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힘든 그런 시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방송 보시면서 톡방 참여하셔가지고 한 주간에 앞으로 움직일 테마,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가 담아가면 좋은 종목들 모두 함께 공유드리니까 모두 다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정말 환절기에 감기 환자들 속출하고 있는데 시장도 어떻게 보면 좀 감기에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파란불들 뜨고 있는 상황인데 주 초반부터 심상치 않던 시장 계속해서 지금 약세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 시장이 좀 어땠는지 이 부분부터 먼저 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로이 전문가님, 코스피, 코스닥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앞으로 시장이 좀 어떤 흐름 보이게 되는 걸까요? 일단 오늘 시장 좀 어떻게 보셨나요?
뭐 오늘 시장 여전히 뭐, 뭐 동일한 시장이었습니다. 지난 우리 며칠간, 몇, 삼 거래일간 계속 동일한 시장이었고, 뭐 아직까지는 시장에 이제 악재가 많다 보니까 뭐 크게 이제 시장을 상승시킬 만한 그런 재료가 부족한 그런 형국입니다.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주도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오늘 대형주들이 그나마 좀 방어를 해주면서 뭐 약보합 마감 이렇게 다행이죠. 약보합 마감 한, 한 개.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매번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제 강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조정 구간에는 조정 구간에 들어오는 건 어쩔 수가 없다. 그만큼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다. 그리고 지금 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뭐 상승할 만한 그런 동력이 될 만한 무언가가 아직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아직까지 주도 테마가 시장에 나오지 않았다. 지금 뭐 여전히 시장이 안 좋으니까 곡물사료 관련주들이 다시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기 시작하는데 이게 뭐 반증하는 거죠. 시장이 아직 좋지 못하다. 그리고 이제 매수세를 보더라도 지금 수급 자체도 굉장히 뭐 좋지 못합니다. 수급도 좋지 못한데 거기다가 이제 주도 테마의 부재로 시장의 방향성을 잃다 보니까 수급도 그나마 들어오는 수급도 이렇게 분산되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 지금 보유하신 종목들이 굉장히 좀 하락세, 좀 하락세로 지금 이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힘드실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좀 방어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뭐 추가 매수를 대응하든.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맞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단타를 하셔야지 뭐 지금 이렇게 스윙 관점에서 보기에는 아직 어렵습니다. 시장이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지지 구간에 들어섰을 때 그때야말로 우리가 공포에 매수할 그런 시기가 찾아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뭐 원달러 환율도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이것도 뭐 시장에서 안 좋은 영향을 악재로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 기본적으로 이제 환차익에 대한 매물도 굉장히 많이 출회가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뭐 봤을 때도 지금 매물 출회되고 있는 매물이 일정 구간 소화가 다 진행이 되어야만 시장이 어느 정도 다시 지지 구간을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그동안 굉장히 시장 강하게 달려왔어요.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천오백 포인트 돌파하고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다시금 조정 국면에 있단 말이에요. 아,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하단에 우리가 기, 기존의 상단 밴드, 기존의 박스권 상단 밴드의 지지 구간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다시금 좀 투자하기 적합한 그런 온도차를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제가 늘상 말씀드렸어요. 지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강한 폭의 조정은 어쩔 수가 없다, 불가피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사실은 지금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몇, 지금 몇 거래일 동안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아요. 뭐 당연한 이치겠죠. 시장에 눌리고 있는데 뭐, 뭐가 특별하다고, 뭐가 특별하다고 종목들이 올라가겠냐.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지금 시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 순응하시면 돼요. 그냥 지금 시장에서는 방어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가진 종목들, 자, 지지 구간이 잡히나 안 잡히나 확인을 하시고, 우리 어차피 당일은 우리가 분봉으로 확인하잖아요. 분봉상 지지구간 좀 나아졌을 때, 그리고 일봉상 지지구간이 또 명확하게 나아졌을 때 우리가 방어하는, 이렇게 방어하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지지구간이 확실하게 확보가 되고 그리고 시장에 재료가 동반됐을 때 우리가 그때는 정말 공포에 이제 사기 시작하는 거죠. 매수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시장 자체의 흐름이 뭐 비단 국내 시장뿐만이 아니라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어느 하나 쉬운 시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혼자 하시는 것보다 사실 이제 좀 도움을 받고 그리고 교육도 좀 받고 이 지금 투자, 투자를 사실상 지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잘 없을 거예요. 지금 그냥 기다리고 관망하는 시간이 많아지겠죠. 그럴 때 우리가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방에 입장하셔서 금요일에 제대로 된 교육도 받으시고 차트 교육 그리고 테마 교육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공략주까지 받아가시면서 시장을 한 번 더 점검하시는 시간 가지면 어떨까 싶습니다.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지금 바로 큐알코드 찍고 톡방 입장하셔서 이번 주도 금요일날 교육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 좀 교육 내용도 받아가시고 좋은 종목들도 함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분기에 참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다 같이 강한 모습 보여주다가 지금 꽃이 떨어지는 속도보다도 훨씬 더 빨리 시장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시장이 이렇게 역류를 보이고 있다면 거기에서 같이 발버둥 치는 것보다는 그 물길에 좀 몸을 맡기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어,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는 확실히 단타로 좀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 잘 챙겨 나가기만 해도 이 수익이 나는 그런 시장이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단타가 훨씬 더 전략 중요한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원래 처음에는 단타하려고 의도는 갖고 있었지만 의도치 않게 장기 투자로 가는 종목들 여러분 계좌에 하나쯤은 다들 갖고 계시잖아요. 자, 그런 일 생기지 않게 우리 전문가의 확실한 전략과 함께 여러분들 투자해 보시면 지금 시장에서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문가의 전략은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화면 하단을 통해서 계속해서 큐알코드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